매일 주님과 함께. 에스라 칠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포로 생활을 하던 사람 중에 많은 이들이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왔다. 돌아온 그들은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도 나타났다. 우여곡절을 겪는 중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전 건축은 계속되었고 다리오 왕 육 년에 드디어 완공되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에스라는 다음과 같이 찬양한다. 왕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영화롭게 할 마음을 주신 하나님, 우리 조상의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감동케 하심으로 당신의 일을 행하신다. 내가 지금 이곳에 있음은 하나님의 손이 지금까지 여러 사람의 마음을 감동케 하심으로 일하셨기에 가능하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을 감동케 하심으로 또 다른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기 원하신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하심에 나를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